우진이 강하게 패스, 강하게 패스 주고 바로 출발이야.
상준!
강하게. 그렇지, 바로 출발.
눌러, 눌러!
에이, 고! 아이! 아이, 잠깐만. 잠깐만 오세요. 아이, 네. 누가 봐도 지금 이게 파울이야, 지금 볼 하는데. 아유, 대충 보시는 거야, 대체. 아, 나 진짜 참. 아니, 지금.
자, 지금 우리 강원.
아니, 왜 그러세요, 대체, 아까부터.
어때? 어때? 더 자신감 한번 눌릴 수 있어, 알았지? 상준! 상준!
자, 다 스크린, 다 스크린! 동준이도 스크린! 진성! 아, 스크린, 스크린! 5명 싸고 5명! 한 명 더 쓰라고! 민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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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쪽으로 더! 점프, 점프! 와! 클리어! 나와! 클리어! 그렇지! 또 해! 그래! 그렇지! 해야 돼! 클리어 해야 돼! 클리어! 클리어! 그렇지! 자, line up! 아, 좀 잘 좀 보세요, 좀. 아, 진짜. 아,
빨리 내려가! 상준이 볼 받아! 영범이 안 내려갈 거야! 영범 내려가라고 밑으로! 영범이 내려가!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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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일어나, 일어나, 빨리! 해, 너가 해! 연결, 연결, 이제. 드리블 안 돼.
오! 민선이 골대에 붙여봐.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내려, 내려. 우준, 우준, 백 스텝, 백 스텝, 볼 보면서 스텝.
우수영.
지우, line up, line up. 지우 한 칸만, 한 칸만 line up. 됐어, 됐어.
영범아. 야, 저기 우리 지금 수비 다 하고 있어. 너 어디로 가야 돼?
사람 체크.
골대로 가야지.
지우 찾아야 돼. 지우 찾을 준비. 지우 내려.
영범이 줘.
지우 내려. 아, 여기다, 여기다. Go! 나오면 돼, 이제. 나오면 돼. 그렇지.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사이드로 쳐. 드리블, 드리블.
나와도 돼, 나와도 돼.
길게 쳐, 길게 쳐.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길게 쳐.
준비, 준비,
그렇지. 바로 들어와. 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니, 아니 왜? 뭐가 파울이에요? 어깨에서 밀린 건데. 아, 밀린 거잖아요.
민석.
아, 그럼 어깨로 밀지, 축구가.
동현아.
아, 이해가 안 돼.
우리 기다려고. 동현. 골대로
볼 수가 있어요, 경기장에서.
골대로!
공격
골키퍼야, 골키퍼! 골대로 들어가라고 골키퍼 앞에 서 있어.
됐어. 붙였어, 완전히 상준이 가운데 껴! 발 밀기라, 둘!
마무리.
둘!
용준! 잘했는데 한 번에 가야 돼.
성찬아, 성찬! 시간 많으니까 무리하지 말고 빨리 압박해, 압박!
연결!
둘, 범수 나!
안돼! 안돼! 나간다! 그렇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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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잘하고 있어!
성찬, 성찬! 말 많이 해줘, 말 많이 해줘. 괜찮아, 괜찮아. 해.
동영이 지우가 계속 잘했다고
상준! 말 많이 해.
자, 사이드 두 개 두고.
좀! 영범! 좁혀, 좁혀! 길게 가, 동훈이 킥 정확하게! 형찬 24분 걸리잖아, 더 들어가.
올라가! 우민이 올라가라고!
영범아, 들어가라!
자. 이거!
아, 소리 지르면 다 불러주네. 소리 지르면 다 불러줘, 다 불러줘, 소리 지르면.
동영아, 골키퍼 앞에 무조건 하나 떨어진다, 이제.
동영이 집중!
경장아, 조금만 더 정확하게 하라. 골키퍼 앞이야, 동영이.
안 돼, 그치, 안 돼. 골키퍼 앞으로 가, 골키퍼 앞으로. 골키퍼 앞에 가. 어이. 뭐, 아! 길게 가! 영범 안으로 들어오라고. 아니, 안으로!
오른쪽으로.
영범 안으로!
마무리! 연결해, 연결! 따라가, 지금! 그렇지!
자, 우리 여기서 할 거야. 여기서, 여기서.
누구야?
영범아, 박영범. 수비야, 공격이야. 그럼 뭐 해야 돼? 아내가 먼저잖아.
지우! 들려줘봐.
성찬이 걸려.
몸 돌려.
상준! 떨어져, 나 떨어져.
파울하지 말고.
성찬이 걸려. 성찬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고.
박영범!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돼, 괜찮아. 다시 하자, 다시 해, 다시.
사이드.
밀고 나와야 돼, 이거 밀고 나와야 돼. 이거 나와. 밀고 나와.
잡아놓고, 그렇지. 해봐. 사이드 훅. 길게 쳐, 길게, 길게, 길게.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 다시 이게. 그렇지. 그렇지. 또 가야 돼, 또 가야 돼. 범서.
야, 괜찮아.
상준아, 너 지금 볼 앞으로만 받는단 말이야.
시간 많아.
밑에서 받아서 오픈, 오픈.
공격적으로 하라고. 더 들어와. 더 올려. 종영이 더 올리라고. 종영이 더 올려서 하라고.
상준이 어디 있어야 돼? 범서 나와, 범서 나와. 그렇지. 파라지 마. 또 범서 건데 이거.
돌아, 돌아.
됐어, 괜찮아, 빨리 해.
야, 할 수 있어.
에이, 강원, 강원. 또 따라가 봐, 또 따라가 봐. 괜찮아, 해봐. 자, 압박이야!
압박!
압박! 범서, 민서, 밀어주고 상준이 한 번 때려. 밀어줘, 발바닥.
고!
한 번에.
고!
자, 우리 뭐해? 에이, 에이, 강원. 자, 여기서, 여기서.
하나, 둘.
상준아, 여기서 해보자.
야, 침착하게 하자, 침착하게.
여기서 해봐.
야, 볼, 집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쏴줘, 쏴줘. 핸들.
에이,
에이, 앞으로, 앞으로. 됐어.
길게.
출발.
잡아놔, 잡아놔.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파울하면 안 돼.
먹었다, 먹었어.
도현이. 길게.
우민이 출발. 오케이, 우민아.
좋아, 좋아, 좋아. 정확히 하는 거야. 또 수비.
여기야.
수비 안 해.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맞춰, 맞춰. 와. 끝까지 막아줘. 그렇지.
헤이, 괜찮아, 괜찮아.
헤이.
상준아.
동영이도 내려.
내려, 내려. 영종! 움직여.
영종이 집중.
더 들어가. 라이트 더 들어가.
라인업 올리자. 올려. 올려.
도율!
놔줘.
도율! 아, 왜? 아, 왜 뒤에서 들어가고 있는데?
저 침착하게 좀만 더 뛰어.
정빈! 안으로! 민석!
쫓기라고, 쫓기라고.
민석! 안으로! 민석!
정빈이! 민석이 안으로 쫓기라고.
그렇지. 서 있어, 서 있어.
김상준! 지금처럼 더 강하게! 받아! 영범이 지금 만약에 이성이 형한테 뛰어가야 돼.
지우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에이, 천천히.
자, 우리 여기서!
동영, 동영.
상준, 조금만 더.
사이드 다 좁히라 그래.
너한테 와. 첫 컨트롤! 첫 컨트롤!
민석, 민석. 안으로, 안으로.
첫 컨트롤! 내가 가져갑니다.
같이 해.
가자,
나와, 서 있어. 나와, 한 번에. 그렇지. 서 있어.
그렇지.
한 번에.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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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Good.
상준 건데, 상준 건데.
연결, 연결.
그렇지, 한 번 더.
이렇게 해줘.
하진이, 다 이렇게. 영범, 영범, 괜찮아?
에이, 민서.
영범아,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짧게, 짧게.
내려, 내려, 내려. 명종, 내려. 내려야 돼. 명종이 집중해.
천천히 자, 압박이야, 이거 압박이야.
와, 지우. 출력, 이게.
압박, 압박, 압박.
우빈. 서 있어, 서 있어. 파울 안 돼.
그렇지, 나도, 오케이, 나도.
아, 좋아. 조금만 더 집중해.
잘했어. 상준 잘했어. 자, 또 여기서.
또 없어. 동현, 없어. 자, 손 풀고 내려.
상준아, 시간 많으니까 차분하게 하나 걸릴 거야.
동영, 동영 여기. 동영 10번. 이거 머리 터치. 그렇지. 돌려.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괜찮아.
오케이. 여기서 해. 라인업. 라인업. 하프라인. 하프라인. 아빠.
내려줘, 성찬이.
야, 민서가 있거나.
흘려, 흘려.
뒤로 빠져, 뒤로. 컨트롤, 컨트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자, 나와, 나와, 범서, 범서.
가운데 잘 봐, 가운데. 가운데, 동영아, 가운데.
너무 가까워. 성찬 안 돼, 어떻게 하랬어?
가운데. 동영이는 가운데로. 동영이 가운데로.
상준이 볼 안 받아.
에이, 에이. 파울하라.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자, 우빈 5번, 우빈 6번, 우빈이. 중저, 중저.
터치, 터치.
라인, 라인으로, 라인.
영범아, 덤비지 마.
셋.
그렇지. 내 파울하지 마.
에이, 에이, 에이.
아, 파울이야.
영범! 승원아! 영범이야 위치 좀 바꿔줘. 두 명! 벽서! 성찬! 벽 안 서! 범서! 아, 벽서, 벽서, 범서야. 범서야, 벽서!
멘트 잡고 골프 앞으로 같이 밀어. 골프 앞으로 같이 가. 그렇지. 계속 공격. 밀면 넘어지고.
파울하지 마!
됐어. 아유.
승원이 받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승원!
아, 안 보여, 안 보여.
괜찮아. 이거 벌려야지.
이거.
발 잡고.
그렇지. 도착. 오케이, 좋아.
아, 아까 뿌려야지. 네, 네, 나갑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부탁드려요. 민선아, 승원아, 우리 여기 위에서 해야 돼.
민석, 민석 더 내려, 더 내려.
지우 내려, 지우 내려.
지우 완전히 내려서.
맞아.
네, 그리고 와, 우빈이 와.
그렇지.
그렇지.
연결, 연결, 연결.
지나가.
사이드로 계속 가. 사이드로 갔다가 올라가.
지우
한 번에, 한 번에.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아, 파울하지 마.
Good. 좋아, 좋아, 좋아.
승원, 승원, 승원.
민석이 좋아. 아, 길게 나와, 길게 성찬.
공 한 개 저 가 있자.
지우 내려서. 성찬이.
그렇지.
그렇지.
기다려. 동현 기다려.
그렇지.
그렇지. 예.
길어.
사이드로, 사이드로. 끝까지, 끝까지.
네, 정확하게. 불. 핸들, 핸들.
예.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할 거야. 여기서 할 거야.
지우를 내려주고.
좁혀, 좁혀. 자, 사이드 패스 죽이면서.
더 올라와. 모여, 모여, 좁혀, 모여.
기다려, 민석 기다려, 민석 기다려. Go! Go!
용준이 지금 오는 거 늦었어.
야, 사이드 두 개 만들라고.
동욱이 킥해. 지우 내려주고. 동영이도 약간 내려서.
킥해, 동욱이. 7번. 우빈, 우빈, 10번.
아, 이거 안 돼.
사이드로, 사이드로 쳐.
핸들, 핸들, 핸들.
사이드로 쳐, 사이드로. 그렇지. 사이드로, 사이드로. 가, 또 가. 그렇지. 흔들어, 흔들어. 맞춰. 또 해.
아, 왜 이렇게.
한 번에. 안 나가잖아, 안 나가잖아.
승호, 승호, 차분하게. 강준아, 볼 많이 봐야 돼. 범서 도율이하고 바꿔.
우빈이 있잖아. 우빈이 왼발.
강준아, 이거는 집중해서 잡는 거야.
컨트롤. 컨트롤 해놓고. 그죠? 그죠? 맞춰. 맞춰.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파울, 파울, 파울.
없어, 없어.
승호, 괜찮아.
등져.
괜찮아.
라인. 마무리. 마무리.
빨리요, 빨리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아, 집중하자.
성찬이 준비.
더 내려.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성찬 더 내려가. 승원이 좁혀, 승원이 좁혀.
골 중에 나도. 하는 거야, 너가. 파울이라도 보내면 돼. 한 번에.
올려, 올려, line up. 자, line up, line up. 진짜 line up.
오케이, 컷. 연결, 연결, 연결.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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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한 번에. 사이드, 사이드로. 우민.
말해, 말해, 말해.
왜?
그렇지. 한 번에. 해, 파울. 성준, 집중해.
보이질 않는다, 보이질 않아.
야, 성준. 세게 찰 필요 없어. 안 보여. 뛰어나 골대 쪽으로. 더 앞 나와. 더 앞으로 나와. 더 안으로. 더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지우야, 내려. 동영이도 내리고. 헤딩.
강하게. 안 보여.
그렇지.
야, 있어.
또 해, 또 해. 파울 내면 안 돼. 파울 내면.
해야 돼.
동영, 파울 내지 말라 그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올라가, 올라가.
나와, 클리어. 그렇지. 우민. 또 해.
반대쪽, 반대쪽.
골 안 돼, 골 안 돼. 그렇지. 달려.
바닥, 바닥.
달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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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올라서 걸려.
빨리 와. 빨리 와. 잡아. 강하게. 한 번에, 한 번에.
안으로.
자, 라인으로, 라인으로, 라인으로 가. 그렇지. 맞춰, 이제 맞춰. 맞추면 돼. 맞추면 돼. 맞추면 돼.
그만 물러.
뒤에 있다. 마무리! 마무리!
성찬 괜찮아?
지우! 지우! 내려! 민석이 올려! 민석이가 올리라고!
빨리 빨리!
지우 내려!
쌤 시간 시간!
내려! 병찬! 야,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병찬 내리라고! 가운데로 와! 병찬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동료!
성찬 급하게 없어. 첫 터치 차분하게 해놓고 하는 거야.
동료! 내려! 동료! 됐어, 거기! 마무리! 마무리! 그치?
해! 해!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도윤아 어딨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파울! 파울! 빨리, 빨리, 볼!
동명이 내려! 동명이 내려!
동명아,
완전히 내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우비, 10번! 우비 10번!
돌아서! 가, 가!
그렇지! 와! 와!
해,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아, 뭐야! 안 됐잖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당신의 별, 당신의 하늘, 당신의 바람, 당신을 위한 한 줄의 시, 당신의 단양, 소백.